안녕하세요, 채환님. 귓전명상을 통해서 마음이 많이 안정되고 우울한 마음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다른 사람을 너무 의식하고 비교하는 마음이 큽니다. 열등감 때문에 하루하루 살아가기 힘듭니다. 특히나 회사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과 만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함께 부딪히고 살아가야 되는 제 삶이 참 힘듭니다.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다잡고 있지만 하루하루 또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힘듭니다. 채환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저에게 내용을 보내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내주신 님과도 제 삶이 연결되어 있고 제 말로 인해서 지금 님과의 또 연결이 되어 있고 이 모든 것이 연기되어 있죠. 그래서 연기법이 있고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과 나를 분리하려고 하는 순간 계속 고통스러워져요. 그래서 그 사람을 인정하는 게 오히려 떠날 수 없다면 인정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눈, 코, 입, 팔, 다리를 우리 곁에 떼놓고 살 수 없듯이 우리 인간도 다른 사람들과 타인과 만나면서 항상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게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인생사입니다. 근데 어찌 보면은 우리가 계속 그 사람과 만날 수밖에 없지만 고통스럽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그저 그 사람과 나를 그냥 항상 연결되어 있는 존재로 생각하지 않죠. 그냥 저 사람은 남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저 사람은 남이고 나에게 힘든 영향을 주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계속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저 나의 신체의 일부분이다. 모든 세상사는 다 연기법에 의해서 연관되어 있고 그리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어찌 보면은 남을 의식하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삶을 살아가면서 남을 의식하는 마음은 왜 이렇게 클까? 이런 마음 자체를 잠시 알아차리시면 어떨까요? 그냥 누구나 다 남을 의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식을 적절하게 그저 인식하면서, 너무 또 인식하지 않으면은, 사람을 의식하지 않으면은 그게 뻔뻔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또 너무 의식하면은 어찌 보면은 너무 소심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적절하게 명상을 하시면서 마음을 알아차리는 거, 이렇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너무 의식하려고도 하지 말고, 또 너무 뻔뻔하게 그 사람을 무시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렇게 연습하다 보면 하루하루가 편하게 그 사람과 내 삶의 일부분이니까 똑같은 배에서 똑같은 가족끼리 내 피를 담고 타고 자란 자녀분들도 이해가 잘 안 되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데 어찌 직장생활에서 타인들과 새롭게 만난 사람들과 그 사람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내 마음이 가벼워지고 행복해질 것 같아요.